안녕하십니까? 김성곤의 평화이야기 김성곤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스타 마음공부 잘 되시던가요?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가정의 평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정 평화의 출발은 물론 부부입니다. 그래서 부부가 화합하면 아이들도 잘 자라고 사업도 다 잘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화만사성이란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다 화목한 부부 사이를 원하지만 이게 잘 안 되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돈 문제, 성격, 시부모 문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것입니다. 당신 말투가 왜 그따위야? 좀 이렇게 하면 안 돼? 저도 이렇게 부부싸움을 시작하고는 합니다. 부부싸움의 대부분은 자신이 갖고 있는 기준에 상대의 말과 행동이 맞지 않기 때문에 생깁니다. 그러나 여기서 화를 내고 상대를 억지로 바꾸려 하면 부부 사이는 더 악화되고 마음만 괴롭게 됩니다. 일단 화가 날 때는 스톱! 화를 멈추고 내 마음을 온전하게 돌린 다음에 왜 상대가 저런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인지 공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직히 나이 30이 넘으면 사람의 생각과 습관을 바꾸기가 대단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신 왜 그래? 라는 짜증보다는 그랬구나, 아, 그랬었구나 라는 공감의 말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물론 형식적인 공감의 말이 아니고 진심으로 상대와 하나 되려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결국 부부간 평화의 팁은 상대를 바꾸려는 것이 아니고 상대를 보는 내 마음을 바꿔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대도 바뀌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공감이라고 해서 무조건 상대에게 동의해 주라는 뜻은 아닙니다. 가정도 하나의 작은 사회이기에 이것을 지켜야 될 규범과 책임이 있고 부부는 이것을 잘 이행해 주어야 합니다. 부부싸움은 보통 이것을 소홀히 하는 데서 생기죠. 그런데 사회에서는 규범을 지키지 않으면 법으로 벌을 주지만 부부간에는 그럴 수만은 없습니다. 끝까지 공감해 주면서 사랑과 인내를 갖고 상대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 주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여기에는 신앙생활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노력을 해도 평화가 깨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별거도 하고 이혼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할 때도 서로 상처 입지 않도록 노력하고 옆에 사람들도 이러한 상황을 이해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평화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평화가 깨지는 현실 또한 인정해야 됩니다.
천지도 맑은 날이 있지만 때로 비와 천둥이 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든 생명은 그 속에서 성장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설사 내 삶의 평화가 깨진다고 해서 절대 낙망하지 말고 그렇구나 하면서 다시 평화를 세워나갑시다. 평화 만들기, peacemaking, 결코 먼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가정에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감사합니다.